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뉴스입니다. 역대 총선 중 가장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한 이번 제이십이 대 총선의 본투표가 시작됐습니다. 높은 사전투표율에 총선 투표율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시작된 본투표에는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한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월 십일 평택 지역에 위치한 투표소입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는 투표를 위해 청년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유권자들이 투표소를 찾았습니다. 국민의 대표로 일할 삼백 명의 국회의원을 뽑는 제이십이 대 총선은 전국 이백오십삼 개 선거구 만 사천이백여 개 투표소에서 진행됩니다. 이날 오전 열 시를 기준으로 전국 본투표율이 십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직전 총선 본투표율보다 일 퍼센트 낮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구 점 삼 퍼센트, 부산 십 점 사 퍼센트, 대구 십일 점 사 퍼센트, 인천 십 퍼센트, 광주 팔 점 칠 퍼센트, 대전 십일 점 오 퍼센트, 울산 십 점 삼 퍼센트, 세종 구 점 일 퍼센트, 경기 십 점 사 퍼센트, 강원 십일 점 오 퍼센트, 충북 십일 점 사 퍼센트, 충남 십일 점 구 퍼센트, 전북 구 점 사 퍼센트, 전남 구 점 칠 퍼센트, 경북 십일 점 육 퍼센트, 경남 십일 점 팔 퍼센트, 제주 십일 점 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선거일 투표는 주민등록지를 기준으로 각 선거인별로 지정된 관내 투표소에서만 진행 가능하며 투표할 때는 본인 확인을 위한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여권 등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개표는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쯤부터 전국 이백오십사 개 개표소에서 실시됩니다. 선관위는 십일 일 오전 두 시를 전후해 지역구 당선자 윤곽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 개표 종료는 지역구 선거는 십일 일 오전 네 시경, 비례대표 선거는 십일 일 오전 여섯 시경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평택시에서는 평택갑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홍기원 후보와 국민의힘 한무경 후보가 접전을 벌입니다. 평택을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이병진 후보와 국민의힘 정호성 후보, 평택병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김현정 후보와 국민의힘 유의동 후보, 새로운 미래 전용태 후보가 국회 입성을 위한 치열한 경쟁을 치릅니다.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가운데 유권자들의 표심이 어디로 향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